루비랑 아쿠아는 뭐하고 있나? 좀 조용조용한 걸 보니 오늘은 좀 사이가 좋으려나?
아, 아이, 냅둬. 이거 내 거야. 아, 이거 엄마 카드로 산 거란 말이야.
한 개도 안 좋네.
오빠 거 아니야. 내 거야. 왜 그래, 진짜로. 냅둬.
얘들아, 루비야, 아쿠아 너희들 뭐하니?
아, 진짜. 엄마!
어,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아, 오빠가 계속 괴롭혀. 이거, 이거 내 건데. 아, 이거 봐! 오빠!
<laughs> 둘이, 둘이 쌍둥이여가지고, 쌍둥이여가지고, 이거 은근히 사이가 좋은지 나쁜지 모르겠어.
이거 오빠도 아니야. 오빠, 저리 가!
이게 장난꾸러기들이네.
아, 진짜.
사이좋게 지내야지.
아, 진짜 오빠 너무 싫어. 아니, 저 동생이나 있지 말이야. 아, 진짜.
아, 오빠보다 동생이 좋아? 근데 가- 약간 삼십 초 차이밖에 안 났는데, 그래도.
아, 이거 얄미운 것 좀 봐. 아, 정말.
<laughs> 좀 킹받긴 하는데. 우리 아쿠아가 좀 장난꾸러기네. 우리 루비. 아유. 서로 사이좋게 지내야지, 얘들아.
어,
티비 보자, 티비 보자. 응? 그러지 말고, 티비 보면서 우리 집중해.
아,
어, 뭐야. 아, 이 티비 맞다.
어, 뭐야.
고장났었지? 아, 이거 수리해야 되는데, 이거 <laughs> 상태가 더욱 안 좋아.
어, 이거. <laughs> 어, 이거 저번에 안 고쳐졌나 봐.
어.
어머, 어머!
아이고, 큰일 났다, 얘들아. 이거 티비는 못 보겠네. 안 되겠다, 안 되겠어.
아, 이거 다. 오늘 그럼 뭐 하고 놀지?
어, 어쩔 수 없지, 뭐. 어, 뭐야.
응, 뭐야.
아까 바로 잠들었네?
오빠.
이제 놀릴, 놀릴 만큼 놀렸다는 건가, 이제?
그렇게 날 놀리더니 말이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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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싫어.
<laughs> 잠깐만, 잠깐만. 어? 기사님인가? 어?
어?
오셨나 보다.
티비 고쳐주세요.
여보세요? 어? 뭐야?
엄마?
누구세요?
에, 엄, 엄마?
엄마? 너 누구니?
엄마, 저, 저 기억 안 나요?
이거 어린 친구 같은데, 기사님은.
저 기억 안 나세요?
어?
엄마가 병원에서 잃어버린 귀요미 아들이잖아요.
어? <laughs> 잠깐만.
어, 어?
근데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 머리색이랑 눈이 굉장히 익숙한걸?
그니까 엄마랑 너무 닮았는데?
아니, 뭐야, 이 친구는. 너가
엄마의 잃어버린 아들이에요.
어?
아들이라고? 잠깐만, 그러면 루비의 동생인 거니?
허, 헐! 너 내 동생이야?
어? 동, 동, 동생? 어? 어?
어!
어? 누나?
아, 잠깐만, 그, 잠깐만, 잠깐만.
어!
치- 친구야, 그 동생분, 잠깐만. 우리 좀 여러 가지 이슈가 있다 보니까 우리 이제 루비랑 친하게 지내는 게 좋을 것 같아. 알았지?
응,
어, 누나라고 불러,
그래, 누나가 잘해줄게.
음.
누나라고 사이좋게 지내면 될 것 같아.
그래, 누나라고 불러.
싫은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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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네가 왜 누난데, 네가 왜
어!
<laughs>
누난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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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루비야, 너
<laughs>
아니야, 그래도 저런 오빠보다 동생이 훨씬 나아. 동생, 동생 귀엽네.
우리가 아주 아쿠아가 아주 싫증이 났구나. 그래, 이거 친구가 아직 어려서 지금 이러는 거니까 일단은 어, 뭐 확인해봐야 될 것 같긴 한데 이 친구 말이 사실일 수도 있을 것 같긴 하다.
맞아, 맞아.
이게 얼굴이나 이 머리 색이나 이런 걸 보니까 일단 눈빛이 완전
뭐야? 우리가, 어, 엄마야, 엄마.
<gasps> 확실히 그, 그럴 수도 있겠다. 병원에서 알고 보니까 어, 한 명이 누락이 된 거지.
그래, 새쌍둥이었던 거야, 우리는.
아, 그런 걸 수도 있겠네. 아유, 우리 동생분 익숙하지 않지?
와, 동생이다.
이게 우리 집이야. 어.
음, 엄마
그래, 그래. 여기서,
친하게 지내자.
배고파요.
어어?
배고파요. 밥 주세요.
아, 배고프니?
어?
아, 이제 또 점심시간 좀 됐나?
밥 주세요.
어, 어, 그럼 밥 먹어야겠다.
밥 주세요. 밥 주세요.
어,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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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활기찬 친구네. 어, 엄마, 우리, 우리 버섯 스튜 먹자.
아,
저번에 해준다 그랬잖아.
우리 루비 긍정적이네.
버섯 스튜.
아, 맞다. 맞다, 맞다. 우리 동생분 잘 왔네. 우리 루비가 엄청 좋아하는 버섯 스튜가 있거든.
응.
그 재료를 엄마가 사놨거든. 그거 먹고 먹으러
맞아.
으, 버섯 스튜 맛없어.
가자. 해줄게.
어, 어, 엄청 맛있는 건데.
으,
어, 어.
버섯 스튜 먹어봐. 맛있어. 안 먹어봤구나.
그래, 생각보다 괜찮아. 아니면 뭐 다른 거 있나? 우리 동생분은 별로 안 좋아하나 보네, 버섯 스튜.
으. 떡볶이 주세요. 떡볶이.
떡, 떡볶, 떡볶.
떡볶이?
근데 오늘 버섯 스튜 데이인데.
아이고, 근데 어 보니까 재료가 버섯 스튜밖에 없다. 안타깝게도. 그리고 마침 잘 된 거야.
야호!
지금 아쿠아랑 루비 재료밖에 없는데 아쿠아가 너무 잘 자고 있어가지고 <laughs> 일단 이거 줄게, 얘들아. 어, 그래 그래.
맞아, 우리 둘이 먹자.
이거 맛있는 거거든. 이게 버섯 스튜가 몸에 굉장히 좋아요. 어?
그리고 그 맛도 엄청 맛있고 한번 먹어봐.
음, 한번 먹어봐, 한번 먹어봐. 어떤지
으,
보자.
엄마, 저도 주세요.
으,
저도.
어, 그래 그래.
으, 맛없어.
루비도.
에이.
자, 이거 루비 먹어봐.
아, 이거 내가 먹어야. 아, 뭐야? 어?
동생군은 입맛에 안 맞... 뭐야? 어?
어, 이거 가져가면 어떡해?
으, 맛없어,
어머, 다 먹었어.
어, <laughs> 잠깐만.
맛없어, 맛없어, 맛없어. 이거 왜 먹어, 왜 먹어.
아니, 맛없다면서 두 개를 먹었어.
떡볶이 주세요, 떡볶이 주세요. 떡볶이 주세요.
뭐야?
동생군, 아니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우리 루비 한 입도 못 먹었니?
아니, 내 건데.
음,
어.
<laughs>
아무것도 못 먹었쥬? 아무것도 못하쥬?
아, 아, 내가 누나니까 양보할게.
요즘 요즘 재민이 이런 느낌인가?
음.
<laughs> 그래, 루비야, 이게 누나가 되는 길이 쉽지가 않아. 대신 잘 참았으니까 엄마가 맛있는 거 배달시켜줄게.
음, 음, 그, 어.
어때?
와!
우리의 나라가 또 배달의 민족 아니겠니?
떡볶이, 떡볶이, 떡볶이.
음, 좋아 좋아.
파스타,
좋아!
떡볶이는 모르겠고 일단 한번 보자. 그럼 어플을 좀. 짜잔, 이 보이지?
버섯 스튜 시켜줘.
요 어플에서 맛있어 보이는 걸.
내가 시킬래.
어, 어.
내가 시킬래.
어머,
이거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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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하고.
야, 동생군, 그러면 어떡해?
동생분 잠깐만 잠깐만 줘봐봐.
시켰다, 시켰다, 시켰다.
시켰다고? 어, 주문 완료?
엄청 빨라. 뭐야?
<laughs> 아니 아니 이게 <laughs> 저 손이 빛보다 빠르네.
<laughs> 다 시켰지롱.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아니, 그 너가 다 시키면 나 내 건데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그러니까 루비 것도 다 뺏어먹고.
내 건데, 내 건데.
응?
진짜 어이없네. 아이, 됐어. 나 올라가서 숙제할 거예요. 아, 혼자 있고 싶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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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떡해. 루비 화가 많이 났나 본데? 우리 동생군 그럼 안 되지. 오늘 처음 본 누나인데 서로 사이좋게 지내야지, 그치?
응?
어?
네.
그래 그래. 가서 사과하고 와. 어, 지금 어 <laughs> 사과하고 여기거든?
네.
우리 루비랑 아쿠아 방 가서 올라가서 어, 미안해 누나 한번 해주고 와. 그래서 배달 오면 같이 맛있게 먹자.
네.
음, 그래. 저, 저, 동생이 맞나 정말. 아, 이게 잘 하나 모르겠.
누나 뭐해?
어, 어.
어, 어, 너 왜 왔어? 저리 가.
잘 있나 보네, 애들.
응?
음.
너 이거 뭐야?
이거 내 숙제지. 뭐야. 저리 가.
응? 어?
사과.
나 이거 한 장만 찢어주면 안 돼?
아니, 이거 숙제인데 왜 찢어? 찢으면 안 되지.
한 장만 찢어줘. 나 그림 그릴래.
아니, 저기 저 도화지 가지고 지, 그려.
한 장만 찢어줘. 한 장, 한 장, 한 장, 한 장.
아, 왜 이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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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아, 나
어, 어.
아니, 찢어졌잖아.
손가락 다쳤어요.
어머, 어머. 뭐야, 너 뭐 다쳤니?
에, 종이에 벤 것 같아요.
헉, 종이에 뱄다고? 아니, 어떡해.
티가 안 나지요?
괜찮니? 아니, 동생분 아까 사과하러 간다더니.
뭐야. 동생만 예뻐하고.
어, 어.
엄마, 나도 이거 찢어졌는데. 진짜 너무해. 동생만 예뻐하고 나갈 거야.
어! 아, 루비야! 아니, 아니, 지금 동생분 지금 뭐 한 거야? 우리 루비한테 사과하러 간다더니. 숙제 찢, 찢은 거 아니지? 숙제 찢은 거야? 아이고, 일단 내려와, 내려와. 치료해줄게. 아니, 세상에, 이거 어떻게 된 거야? 루비야! 루비 어디 갔어? 어, 잠깐만. 우리 루비 어디 갔어? 설마 집 밖으로. 헉! 어, 나갔나봐! 어, 어, 뭐야? 갑자기 문이 닫혔는데? 루비니? 아, 어, 아, 루비가 아닌데? 아, 안녕하세요. 혹시 루비 못 보셨나요? 네?
어, 배달 왔다, 배달 왔다.
아, 배달 오신 거군요. 아, 잠시만, 잠시만요, 잠시만요. 제가 돈 드릴게요. 얼마죠? 저?
이만 원어치 시켰어, 이만 원어치요.
아, 그래, 그래. 우리 동생분이 시켜서 잘 알지? 저기, 여기 이만 원입니다. 아, 이거 나 또 그 티비 기사님인 줄 알았네.
<laughs>
음, 일단은 여기 안에 먹을 거, 어? 김치찌개, 파스타, 떡볶이? 여기 근데 가성비가 괜찮네?
맛있겠다. 네.
아, 벌써 먹을 준비하고 있네, 여기 식탁에서. 잠깐만. 아, 일단 여기다 놓을 테니까 혼자서 먹으면 안 돼. 아, 저. <laughs> 아, 지금 벌써 먹을 준비 만만.
네.
아, 안 되겠네. 우리 동생분. 다 먹으면 안 돼, 알았지? 루비 오니까. 우리 루비는 어디 갔나?
네.
우리 아쿠아는 아직도 자고 있네. 루비야! 아니, 얘는 어디 간 거야? 밖에 진짜 나갔나? 응?
어, 어.
어, 뭔 소리야? 누가 문 두드리는 소리가 나는데? 어? 뭐야? 문 두드리는 소리가 아닌가? 잠깐만, 부엌에서 나는 소리 같은데?
엄마!
어? 아니, 뭐야?
엄마!
루비야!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엄마!
왜, 왜 그래?
엄마! 몰래 나왔어? 걔, 걔, 걔 지금 뭐 하고 있어?
지금 그 떡볶이 먹고 있어, 떡볶이. 너 와가지고.
엄마, 내가 좀 수상한 거 발견했어. 아까 나오다가 뭘 주웠는데 우리 이거 좀 봐야 될 것 같아.
어? 뭐야?
봐봐, 이거.
이거는 뭐야? 호시노아이인 척 가서 사진을 찍어오면 보상을 줄게. 부탁한다, 잼민아. 이게 뭐야? 헉!
이거 봐! 뭔가 이상하다니까?
뭐야, 무슨 음모 같은 게 써있는데? 설마 저 친구 원래는 그래, 엄마가 분명히 이게 동생이 있을 리가 없는데
그래, 그래, 맞아.
저 친구 좀 수상한 것 같긴 해 지금 약간.
그래.
아, 근데 어떻게 해야 밝힐 수 있지?
아이,
근데 저 친구를? 이거를?
근데 아직 아무것도 안 해가지고 막 나가라고 할 수도 없고, 이거 참.
아, 이거 아는 거냐고 물어보면은 다른 말 할 것 같기도 한데. 아니면 진짜 동생이면 어떡해.
그니까, 이거.
만약에.
어?
그럼 너무 속상하는 거 아니야?
이 유전자 검사 같은 거 해야 되나? 어떡하지?
몰래, 몰래 머리카락 뜯어야 되나?
뭔가.
어, 깜짝이야.
<laughs> 어, 뭐야?
아쿠아야.
오빠 일어났어?
우리가 깨웠나 보다.
아유, 어유, 잘 잤어?
어, 이제 좀 자, 잤니? 아쿠아야, 너 반디 아까 그 동생? 지금 동생이 좀, 동생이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
어, 이상한 애가 굴러 들어왔어.
어, 저희가, 우리가 지금 얘기하고 있었는데 <laughs> 확인한다, 확인한다.
어, 보러 간다, 보러 간다. 어, 걔 이상하지?
어. 아쿠아는 그러고 보니까 먹은 것도 없는데 방귀를 자주 끼네. 참 대단한 능력이야. 어, 설마 몰래.
오빠, 쟤 좀 이상해서 뭐 해야 될 것 같아.
<laughs> 아, 맞아, 맞아.
어.
뭔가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음, 어떻게 해야 되나? 어, 어, 뭐야.
아, 아야! 어? 왜, 왜?
갑자기 또, 어, 왜 그래?
이거, 아, 아, 이거, 이거, 이거 말하는 거야, 이거?
어, 어. 어, 뭐야. 헉, 이거 맨 처음에 루비가 갖고 있던 그거 아니야?
어, 오빠가. 어, 이거 사실 엄마 카드로 방 꾸미기 세트 샀거든.
어! 꾸미기 세트!
내가 또 인테리어 좋아하잖아.
어, 루비 방 꾸미기 세트 정말 자주 사네. <laughs> 근데, 어, 잠깐만.
어, 맞아, 맞아.
얘들아, 여기 안에 씨씨티비가 있는 것 같은데? 헉, 좋았어.
어, 그 오빠가 이거 생각했나 보다.
어, 이걸로.
씨씨티비.
좋아, 좋아. 이걸로 루비 방을 어차피 꾸미려고 했으니까 루비 방을 꾸민 다음에 씨씨티비를 설치해서 혹시 그 동생이 들어오면은 한번 좀 관찰해보자.
그래.
그 친구 어떤지 모르니까.
좋은 생각, 좋은 생각이야.
좋아, 좋아. 일단 빨리 지금 먹고 있으니까 얘들아 빨리빨리 방 꾸미러 가자.
어, 방 꾸며야겠다.
아이고, 우리 루비 방 그래, 먹, 뭐 꾸미고 먹어.
룰루룰루.
알았지? 어.
네, 어, 꾸며야겠다.
어. 꾸미고 먹어.
오.
자, 한번 우리 좀 해볼까?
음, 여기, 여기다가 한번 해볼까?
어, 잠깐만. 이것도 타임 어택이네. 얘들아 빨리 해야 돼.
<laughs> 쟤 다 먹기 전에 해야 돼.
<laughs> 어, 이거 일단 바닥재부터 바꿔야 되는 거 아니야? 분홍색 양털로? 우리 루비.
좋아요. 저도 핑크핑크한 게 좋아가지고요.
음, 그래. 핑크 세트로 하려고 했구만, 보니까.
맞아.
루비는 핑크가 잘 어울리지.
그래서 룰루룰루.
좋아요.
좋아, 좋아.
그렇지, 그렇지.
아, 근데 쟤는 도대체 뭘까? 정말로다가.
정체가 뭐지? 호시노 아이인 척 사진을 찍으라는 건 무슨 의도일까, 얘들아? 헉!
그니까.
설마 아이가 있는 것처럼 꾸미려고?
설마?
그러네.
<gasps>
지금 루비랑 아쿠아 있는 거는 전혀 몰랐잖아.
그런가? 어, 약간 주춤주춤 거리는 것 같긴 했어. 그 얘기했을 때.
헉, 친구 도-, 도대체 뭐 하는 친구인지 모르겠네. 어, 근데 공주 침대 설치는 쉽진 않네.
야호!
이게 약간 그, 그 잠깐 이거 커튼 좀 짤짝 치울게. 약간 기울어져 있어가지고 우리 집이.
<laughs> 오, 오빠, 어, 오빠 좋은데? 이거 집을 넓혀주고 있어.
아이. <laughs> 그러게 이게 공주 침대가 들어가질 않네.
<laughs>
이게 방이 좀 좁아가지고 천장이 낮아가지고 이렇게 하-, 어, 새로운 창도 괜찮은데?
<laughs>
어, 그래 그래.
역시 뭐, 역시 동생보다 오빠가 나은 것 같기도 해. 이런 거 보면은 또, 어,
<laughs> 아쿠아 싫다더니 우리 루비 생각이 바뀌었어?
어, 아이, 또 고맙네. 이거 참.
근데 이거 이렇게 뚫으면 이거 복구해야 되는 거 아니니 얘들아 이거?
음. <laughs>
괜찮은 거니? 어, 오케이. 일단은 아우, 넓어졌네.
야, 넓어졌다. 오!
이 창문이 상당히 넓어졌어. 우리 루비 어때?
저 마음에 들어요.
어, 다행이네 다행이네.
컴퓨터도 이렇게 딱 해야지. 오, 너무 예뻐.
음, 여기 앉아서 이렇게 쉬면서 장난감 가지고 놀다가 여기 앉아서 컴퓨터 좀 해주다가 여기서 거울도 한번 딱 보고 몸단장 딱 이제 아이돌 느낌으로 해준 다음에 그치 그치 가운데서 이제 스트레칭도 하고 완벽한 거지.
거울도 한번 딱 보고, 그렇지. 춤 연습도 하고,
음, 딱이네.
이렇게 해가지고 춤추고 춤추고.
<gasps> 야, 좋다 좋아 좋다 좋아.
어, 뭐야? 아니, 터져버렸네. 어, 뭐야?
어, 깜짝이야. 어, 저, 저.
어,
어, 마음에 드니?
방이 바뀌었네.
어, 어, 그래 그래 얘들아, 우리 자, 그 구경할래?
어, 어, 어.
우리 이미 많이 봐가지고.
내 바,
그치 얘들아, 잠깐 우리
여기 내 방 하면 되죠?
어, 뭔 소리야?
어, 아이고 잠깐만 잠깐만 그 삼십 분만 너 방 할래? 그래 그래.
아이, 그, 그, 맞, 맞다. 그래, 그래, 너 삼십 분만 너 방해.
어, 어, 그래.
내가 양보해줄게, 누나니까.
어, 어, 알았지? 자, 자, 나, 나, 나.
<clears throat> 아,
친구가 지금 방 안에서 쉬고 있을 때, 혼자 있을 때 모습을 좀 봐야 돼.
그래.
다들, 다들 이거 챙겨왔지?
하나도 모르는 것 같아요.
한번 볼게. 어, 어, 카메라 보인다 얘들아.
어, 오, 오, 이 녀석.
카메라 보여. 어, 별일은 안 하고 있는데 자기 그 마음에 드나? 어, 이렇게 열심히 관찰하고 있네.
이 자식, 예쁘게 꾸며있긴 했지.
어, 뭐야? 헉!
어?
뭐야? 머리 가발이었어?
헉! 뭐야?
이렇게까지 해주는 거 보니 진짜 아이의 아기들인가 보네.
헉!
뭐야?
잠깐만.
이걸 찍어서 기사로 내면 기자인 나도 대박나겠지?
뭐야?
뭐야, 지금 뭐 하는 거야?
잠깐만. 그러면 우리를,
사진을 찍고 있잖아. 얘들아.
우리를 고발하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헉!
우리 남매를요?
다시. 그, 안 되겠다. 이거는, 이거 호시노아이인 척 사진 찍으라고 했잖아. 어쩌면 호시노아이는 가십 기사를 쓰려고 음모를 꾸미고 들어온 것 같은데 루비랑 아쿠아 존재도 알았나봐.
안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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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서 말려야 돼.
안 돼!
빨리.
진짜 큰일인데, 이거는?
너 어째 또 너 너 너 너 이 친구야 잠깐만. 어!
어, 진짜 빨라!
뭐야, 오잉? 어?
갑자기, 갑자기 내 사라졌어.
어디 갔어?
빨리 찾지 않으면 위험해? 얘들아, 빨리 찾아야 돼. 집 어딘가 있을지도 몰라.
어딨냐?
어디니? 너.
사진기, 사진기 뺏어야 돼요.
아, 여기 있다. 여기로는 안 들어갔네. 여기 들어갔어야 됐는데.
어딨지? 일 층, 일 층, 이 층.
어, 지하로 그럼 내려간 건가?
어, 이거 어디 간 거야? 어, 이거 뭐야? 구멍 있는데? 뭐야, 여기 있다! 엄마! 엄마, 이쪽이에요!
어, 어디, 어디, 어디야, 어디, 어디야?
이쪽이요! 이쪽이요!
뭐야, 뭐야. 너 여기, 여기 숨어 있었구나. 아니, 이 녀석. 사진을 들고 있네. 아쿠아랑 루비? 빨리, 빨리.
사진 내놔! 사진 내놔!
이 동생, 동생국 사진 빨리 뺏어.
너 정체가 뭐야? 사진 내놔!
어어. 아, 쓰러졌다, 쓰러졌다.
어?
<gasps> 우리 루비랑 아쿠아 사진을 이렇게 찍어가지고 고발하려고. 어, 안 되겠네. 뭐야, 저거.
어?
갑자기 얘들아, 티비가 돌아왔는데?
뭐야? 갑자기 고쳐졌어.
잼민 기자 화제. 사진 오늘 공개한다고 알려줘.
헉! 잼민 기자?
이 친구 아니야? 어? 얘 뭐야? 너 어디 가니?
어, 어디, 어디 도망가요?
어딜 도망가려고 그래? 어, 안 돼, 안 돼. 못 가, 못 가. 얼굴을, 잠깐만.
음.
렌즈도 빠지니까.
<laughs> 뭐야, 누구야?
렌즈 낀 거였네. 완전히 속았잖아. 너 엉뚱한 친구네.
그니까 변장의 달인이잖아.
음.
잠깐만, 이거 시끄럽게 누가 눈을 두드려서.
<laughs> 씻기고 있어.
어, 누구세요?
어? 이 친구는
누구세요?
어, 어.
기자님!
너 여기서 뭘 한 거니?
기자님? 헉!
사진 준다고 오라고 해서 왔더니 너 설마
설마 이 사람한테.
사진?
맞습니다. 제가 이 사람들의 정체를 밝혔어요.
헉!
어?
이 사람들은 바로 호시노, 호시노 아이한테 바로
경찰?
조카, 조카잖아, 그치?
아기가 있습니다.
아, 아, 조카예요.
루비야. 어머, 어, 이 친구.
어, 이모.
그치, 그치. 아쿠아도.
어머, 이모.
어.
아, 놀러 왔어요.
완전, 예,
잠깐 명절이라 놀러 온 건데.
아니,
이분이 갑자기 오셔가지고 자꾸 이상한 소리 하셔가지고 좀 데려가 주시겠어요?
아니,
무단 침입을 하면 안 되지? 어이, 죄송합니다.
맞아.
예, 예.
제가 가서 데려가서 혼내겠습니다.
아니,
아, 예, 예, 예. 좀 가서 말씀해주세요.
아니요, 안 돼!
우리 잼민이 친구 좀.
그래, 아이, 썩 가라.
<laughs>
무단 침입하면 안 되지.
그래, 그래. 아, 저 친구가 우리들 정체를 알긴 했지만 아마 사진도 없고 없으니까 괜찮을 거야.
그래, 그래, 거짓말로 생각할 거야.
그래. 어. 야, 엄마도 완전 깜빡 속았네. 저 눈빛 때문에. 세상에. 그, 음.
세상에, 세상. 아이, 난 오빠가 제일 좋아. 동생은 무슨.
<laughs> 오늘 아까, 아까만 해도 오빠 안 좋다더니.
음, 너, 아쿠아 오빠가 최고야.
어, 그래. 오빠랑 사이좋게 지내, 알았지? 티비도 고쳐줬어, 얘들아.
우와!
<laughs> 좋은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잘 됐다.
그래, 얘들아, 사이좋게 티비나 보자. 아유, 좋았다. 재밌게 보신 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눌러주시고요.
그래, 오, 정말 다행이야.
저희는 다음 편에서 만나도록 해요. 그럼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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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뭐야, 왜.